이제 방송하는 사람들끼리 해가지고 망접관으로서 면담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내일 이제 뉴캄성이 내일 이제 뉴캄성의 첫 발걸음을 이렇게 내딛잖아요.
음.
이제 언니가 뭐 혹시 원하는 멤버 들어왔으면 좋겠는 그런 멤버가 있는지, 어떤 멤버를 원하는지.
저 같은 경우는 게임 욕심이 조금 있는, 좀 이렇게 조금 약간 붙임성도 좋고, 어 약간 푸들 같이 약간 그런
소유 있는 약간 푸들 같은 사람?
애교도 많고 좀 그런 학생.
애교 많고
그러니까 막 애교도 많고 이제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이제 나를 귀찮게 해줄 그럴 그럴 공주.
외모적으로 원하는 그런 건 없나요?
외모는 뭐 눈, 코, 입 달리면 됐죠 뭐.
외모는 눈, 눈, 코, 입 달리면 이렇게 코치님 받는다 하면은?
그렇죠. 어 나는 솔직히 말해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냥 나 같은 사람. 그러니까 좀 약간 동 애들한테나 우리 캄성한테나 좀 진심인 사람 있죠.
어, 어.
네.
언니 정도로 이제 스타일 진심인 사람이 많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감성이 진심인 척하는 건지 진짜 진심인지 어떻게 알아요?
그래도 네. 근데 또 제가 또 딱 눈깔이거든요.
어. <laughs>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새로 멤버 들어오면은 뭐 원하는 거라도 있나요?
그러니까 그건 언니를 믿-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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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제 또 매주 또 씨케이를 한다고 자꾸 김, 그 김성태 총장님이 이걸 줬잖아요.
네네네.
씨케이도 대회란 말이에요.
네, 그쵸, 그쵸.
그러면은 굉장히 이제 긴장되고 이런, 이런 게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이제 시작하기 전에 대, 매주 씨케이가 시작하기 전에 나랑 귀곡산장 이제 담력 테스트 갈
네네네. 네.
쌍오일일님 별풍선 다섯 개 고마워.
사람 저기 하고 있어.
씨케이 전에 담력 테스트를 가고 싶다?
삼성 멤버를 구하는 거야 잡아먹을 사람들을 아닙니까?
끝장전을 또 대비해서 체력 훈련도 가야 돼.
<laughs> 어, 체력 훈련?
체력 훈련도 한번 가야 돼요.
흑길이 형, 이제 저희가 또 뉴캄성이 되지 않겠어요? 어, 저희도 뉴캄성이 되면 조금 더 이제 저희끼리 뭐라도 좀 많이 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니, 그 비닐신이 누구길래 자꾸 채팅창에 올라오는 거야?
비닐씨는 이제 축구 선수인데 이제 나랑 좀 닮았어.
아, 어, 잠깐만.
왜?
석일이 형, 여기 왜 있어요?
내 잃어버린 동생이야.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축구 레전드거든 지금.
혹시 원하는 학생 같은 게 그런 이제 학생상이 있을까요? 좀 허리가 잘록한 학생이 들어왔으면 좋겠다거나 단발인 학생이 들어왔으면 좋겠다거나 이런 거 있을까요?
이왕이면 이제 비주얼이 좀 좋은 친구가 들어오면 좋죠.
아!
예. 어, 예, 아니 이걸 원한 거 아니야?
네네네. 아, 저, 아, 맞아요, 맞아요.
이 망순아?
그죠, 그죠. 네, 비주얼이 좋다는 게 좀 어떤 식의 비주얼, 그러니까 약간 얼굴, 뭐 몸매, 뭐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같은 아이 데이트 동의 같은 말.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 bottom이죠.
아, 그 롤, 롤, 롤 bottom을 잘하는 친구.
그쵸, 그쵸, 그쵸.
어, 네네.
그리고 이제 바라는 게 또 있죠.
아, 바라는 게 또 있다고요?
그 잠수탄 친구가 그래도 들어왔을 때 하나씩 하지 않았습니까? 뭘 했나요, 저희가?
아! 하나씩 콘텐츠를 준비했잖아요.
단체곡을 하나씩 했지 않습니까?
어, 그거 좋다.
약간 그거에서 이제 진심을 엿볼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하나씩 단체 교육, 하나의 콘텐츠 준비. 네네.
그래도 이제 좀 어느 정도를 알 수가 있거든요. 이 친구가 이제 우리 캄성에 대해서 약간 꿀만, 꿀만 빨려고 들어오는 친구인가, 어?
어, 꿀만 빨려고 하지 마라.
아니면은 진짜 어느 정도 이제 진심을 담고 오는 친구인가.
진심을 담고 와라. 아니, 정말 근데 좋은 의견인 것 같습니다. 이제 석길이 형이 캄성에 새로 들어왔던 멤버 중에 가장 또 열심히 준비해왔던 사람 아니겠어요? 근데 이런 의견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뉴 캄성이 된다는 소문을 들으셨나요?
아이 당연히 들었죠 선생님.
어, 이제 여러 합, 학생을 많이 뽑잖아요.
예.
혹시 원하는 학생상이라도 있는지.
우리 봉순 봉순님처럼 예 비주얼 좋은 예?
<laughs> 비주얼 좋은.
아이 당연한 거 그래 당연하지.
아, 그리고 약간 실력은 상관없고?
아이 실력은 내가 대회 나가면 또 이겨서
아! <laughs> 실력 상관없다.
아 내가 진짜 그냥 다 어 다 그래갖고 내가 열심히 해볼게 진짜로.
내가 이겨준다. 다, 다 져도 된다? 다 져도 돼요?
아 진짜 다 어 져도 돼, 져도 돼.
<laughs> 근데 비주얼이라는 게 또 이제 어, 조금 구체적으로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요리를 잘했으면 좋겠어.
요리를 잘, <laughs> 네? 네?
어.
아니, 요리 말고 또 원하는 거 있나요?
어.
또 고민한다.
이런 말 해도 해도 되나?
아, 네네. 뭐 어떤 말?
하얘했으면 좋겠 아니 그 약간 피부톤이 화사했으면 무슨 느낌인지 알지?
하! <laughs>
예, 예.
혹시 이제 학생, 원하는 학생상이 있는지. 예, 예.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사실 뉴캄성 시즌 투 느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시즌 투의 다른 점이 뭔가 생각을 해봐야죠.
음,
다른 점이 뭐냐? 순대쿤이 좀 편하게 세게 할 수 있는 사람을 받아야 된다.
어, 시즌 투에 맞춰
그러니까 좀 이제 탱이 어느 정도 되고, 어, 일단 탱이 좀 어느 정도 잘 돼야죠.
탱, 탱이 되는 사람. 지금 혹시 저 저격하시는 건가요?
탱이 좀 돼야 돼요. 게임을 잘하든가 아니면 탱이 되든가 둘 중에 하나는 돼야 됩니다.
지금, 아, 네네. 아, 아, 네네.
디코, 난 디코랑 탱이 좀 됐으면 좋겠어.
아, 라거나.
내가 좀 막, 막 족칠 수 있는 사람으로다가.
디코랑 탱이 제일 중요? 그러면은 또 학생도 뽑지만 이제 코치님들도 많이 오시잖아요. 또 저희가 이제 한 사람에 의해 좀 코치의 중요성을 좀 중요하게 보게 될 것 같은데.
예. 아, 중요하죠, 중요하죠. 제가 봤을 때는 최근 일 년 동안 장기 휴방이 없는 인간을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이제 예, 예. 예, 예. 최근, 최근 일 년간 장기 휴방 없는 사람.
아, 장기 휴방이 없어야지만 그게 사실 또 이제 그 개근상이라고 하죠.
<laughs> 네.
학교 다닐 때 개근상 같은 게 있듯이 그게 사실 또 증명이 되는 거거든요.
아, 그쵸, 그쵸. 아, 아, 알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내일 또 뉴캄성 시즌 투가 시작되는데, 네, 이 의견을 잘 생각하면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네.
그동안 잘 지내고 계세요, 아저씨.
네, 알겠습니다. 잘하세요.
네, 화이팅!
화이팅. 예.